카나메, 나 임신했어.
진짜야? 드디어 아빠가 되는 건가? 우리 열심히 키우자. 내 이름은 시라이와 카나메, 스무 살 대학생이다. 갑작스럽지만 여자친구가 임신한 사실을 알게 되어 우리들은 급히 결혼하게 되었다. 설마 이 나이에 결혼하게 될 줄이야.
그러게 말이야. 우리 아이는 정말 귀엽겠지?
우리들은 바로 혼인신고를 하러 왔다. 한 사람의 남편, 그리고 아이의 아빠가 된다는 것을 실감했다. 그러나 난 육아를 너무 쉽게 생각했던 듯하다.
아, 이걸로는 안 돼. 너무 부족해.
그러게. 아이를 키우기 위해 필요한 양육비를 조사해보고 계산을 해보니 우리들이 가진 돈으로는 턱없이 부족했다.
먼저 매달 생활비에다 기저귀값, 분유값도 필요하고 아이의 미래를 위해서 돈도 필요한데.
아, 어떻게 해야 하나.
형이랑 형수 무슨 계산을 하고 있는 거지? 내 이름은 미치루, 열여섯 살이다. 부모님을 잃고 형과 둘이서 살고 있는데 최근 형이 결혼하여 형수님도 함께 살고 있다. 어느 정도 돈이 필요한 거지? 어, 이렇게나 많이? 진짜 큰일이군. 이라고 생각하며 난 내 방으로 돌아갔다.
어쩌지? 아기 낳으면 나도 바로 일하기는 힘들 텐데.
그거라면 괜찮아. 저기 한 사람 가장이 되어줄 만한 애가 있잖아.
어?
오늘도 힘내야지. 내가 좋아하는 일은 인터넷 게임. 매일 로그인해서 인터넷상의 친구들과 즐겁게 플레이한다. 케이티님, 오늘 수고했어요. 그러니까 오늘... 어! 이렇게 방 안에만 처박혀 있으면 안 되지. 가자! 자, 어, 잠깐만, 어, 대체 누구세요? 그, 그리고 어디로 가자는 거죠? 갑자기 낯선 사람들이 찾아와 날 데려가려고 했다. 그야 당연히 밖으로 가는 거지. 아, 저, 잠깐만요. 밖으로는 못 나가요.
<laughs> 질질 끌려가다니.
형, 이 사람들 누구야?
내 친구들이지. 전문가들이니까 안심하렴.
이럴 수가, 대체 왜?
왜냐니? 네가 그렇게 방에 처박혀 있으니까 그렇지. 넌 오늘부터 내 아내와 태어날 아이를 위해 일해줘야겠다.
마, 말도 안 돼. 무리야. 나 바깥이 무섭다고.
걱정 마. 익숙해지면 어떻게든 될 거야.
내가 이렇게나 밖으로 나가고 싶지 않은 이유. 그건 내가 여섯 살 때부터 쭉 집에 틀어박혀 생활했기 때문이다.
형아, 나 바깥이 무서워. 뭐? 뭐가 그렇게 무섭다는 거야? 다들 밖에 나가서 노는데. 그, 그치만...
한 발짝의 용기도 낼 수 없었던 난 그때부터 십 년간 계속 방에 처박혀 살아왔던 것이다. 그때부터 한동안 아무것도 하지 않은 채 살아왔지만 몇 년 전부터는 인터넷 게임에 빠져 그 후로 게임이 유일한 낙이 되어버렸던 것이다. 케이티님 또 플레이를 하고 있구나. 오늘도 같이 퀘스트하러 가지 않을래요? 밖에 나가지 못하는 나의 유일한 친구가 바로 케이티님이다. 본명도 얼굴도 모르지만 나에겐 둘도 없는 존재다. 다른 사람들은 바로 채팅 답장이 안 오는데 케이티님은 바로 답장도 해준다고. 그런 나의 생활은 갑자기 끝나버리게 되었다. 자, 나버렸다. 앞으로 넌 형을 위해 일하는 거야. 이럴 수가.
내 이름은 케이타. 요즘은 인터넷 게임에 푹 빠져있다. 어라? 또 미치가 채팅을 보냈네. 얼굴도 본명도 모르지만 항상 함께 놀고 있는 친구도 있다. 뭐야 뭐야? 오늘 반찬은 계란 후라이였어 라니 반찬 자랑인 건가? 그럼 나도. 난 오늘 라멘 먹으러 갔다 왔지롱. 그렇게 잘 지내고 있었는데 어라? 오늘도 로그인을 안 했네. 그렇다는 건 역시 그만둬버린 걸까? 미치는 아무래도 게임을 은퇴한 것 같다. 며칠 동안 연락이 없었고 어느 순간 보니 아이디도 사라져버렸다. 팀 멤버가 줄었으니 새로운 친구를 찾아야겠군. 팀 멤버 모집 중이라고 써둬야지.
그로부터 이 년 후. 그럼 다녀올게.
그래, 오늘도 잘 벌어와.
응. 형은 아빠가 되었고 난 정말 취직해서 매일 일하러 다니고 있다. 마치 아기까지 나에게 잔소리를 하고 있는 것 같아. 케이타 씨 안녕하세요.
아, 미치루 안녕?
내 직장은 공장이다. 최근에 들어온 케이타 씨는 말도 잘 통해서 유일하게 마음 편히 기댈 수 있는 존재다.
아니, 그래도 미치루군 정말 많이 변했다. 처음 왔을 때는 표정이 아주 어두워 보였는데.
아, 그, 그런가요? 그렇지만 난 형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일하고 있는 몸. 이 상황을 어떻게든 해결하고 싶다고 생각이 들기 시작했다. 그래도 난 형한테서 벗어날 수 없으니 그런 생각을 하며 운전을 하고 있는데 어, 어, 안 돼!
우르르 까꿍.
다녀왔어. 형, 나 어쩌면 좋지?
뭐야, 얼굴이 시퍼렇게 질려서는?
나 사람을 친 것 같아.
뭐? 농담도 참.
진짜라니까. 바로 여기 앞에서 그림자를 봤는데 누군지 확인 못하고 그냥 돌아와 버렸어.
사람을 치고 그대로 돌아왔다고? 너 진짜... 안 믿기지만 일단 확인하러는 가봐야겠지.
형, 바로 저기야.
야, 진짜 사람이 쓰러져 있잖아. 어? 아, 아니, 저건... 사고 현장에 도착한 난 하얗게 질려버렸다. 말도 안 돼. 저건 내 아내잖아.
어?
여, 여보, 정신 차려.
아, 아.
의식은 아직 있어.
어, 어, 어쩌지? 나, 나, 나 형, 형수님을.
대체 뭐 하는 거야? 지금 바로 구급차 불러.
아, 아, 너.
겁에 질려 얼어있는 미치루에게 소리 지르자 미치루는 바로 구급차를 불렀다. 하나, 둘, 셋!
남편분도 같이 타세요.
아, 네. 병원에 도착해서 바로 아내는 치료를 받았지만
아내분은 굉장히 위험한 상태로 볼 수 있습니다.
이, 이럴 수가...
최선을 다했지만 이제 아내분이 얼마나 자력으로 회복할 수 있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거짓말.
어, 어떡해.
어떻게가 아니잖아. 이제 겨우 집에 보탬이 좀 되나 했더니 이렇게 또 민폐를 끼쳐?
형, 미안해. 정말. 형은 평소보다 더 화나 있었고 난 그저 사과밖에 할 수 없었다.
됐어. 됐으니까 내 눈앞에서 사라져버려. 당장!
어. 그 후에도 형수님의 상태는 위독한 채였고 난 매일같이 병문안을 가서 사죄했다. 형, 정말 미안해. 내가 운전을 제대로 하기만 했어도 이거 별거 아닌데 꽃이라도.
멋대로 들어오지 말라고 했잖아.
나, 미, 미안. 역시 난 누군가와 같이 살아갈 수 없는 놈인가 봐. 나와 같이 있으면 누구나 다 불행해져 버려. 나의 변화를 눈치챈 건지
미치루짱, 요즘 왜 그래? 무슨 일 있어?
케이타 씨,
무슨 고민이라도 있어? 괜찮으면 내가 들어줄게.
감사합니다. 실은 난 케이타 씨에게 지금까지 있었던 일을 이야기했다.
그랬구나. 정말 힘들었겠다. 오늘은 기분 전환이라도 할 겸 우리 집에 들렸다 갈래?
네? 그래도 될까요?
미치루짱 힘내. 이럴 때는 과자라도 씹으면서 막 스트레스 푸는 거야.
아, 네.
그리고 또 뭘 하면 좋을까? 미치루짱은 뭘 좋아해?
요즘은 잘 안 하는데 예전에는 게임을 좋아했어요. 온라인 게임. 매니헌터라는 게임인데.
어? 그 게임 나도 했었어.
정말요?
나 진짜 완전 빠져서 매일매일 했었지.
저도요. 케이타 씨는 어떤 장비 쓰셨어요?
난 말이야, 고양이 인형탈 장비를 썼었어.
고양이 인형탈? 그거라면 레올템인데? 여기서 난 한 가지 가능성이 떠올랐다. 내 절친 케이티 씨도 그 장비를 썼었어. 그리고 케이타 씨를 처음 만났을 때부터 뭔가 친근감이 느껴졌었는데 케이타 씨의 말투가 케이티 씨랑 똑같아. 그 뒤로도 이야기를 계속해보니 난 인생의 유일한 절친 케이티 씨가 케이타 씨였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 전 드래곤 장비를 전신으로 썼었고 강화까지 꽤나 했었어요.
아, 그거 인기 많았지. 우리 팀 멤버도 썼었어.
내가 그 멤버인데 눈치 못 챘나? 그리고 그뿐만이 아니었다.
우리 팀 멤버 중 한 명이 중간에 그만뒀거든. 그래서 다른 멤버를 영입했는데 그 사람도 드래곤 장비를 썼었어.
아, 그, 그래요? 이럴 수가, 말도 안 돼. 케이타 씨의 단짝은 나밖에 없는 줄 알았는데 내가 그만뒀다고 바로 다른 사람을 찾아버리다니. 난 충격을 받고 더 우울해졌다. 그리고 그 다음 날에도 일하러 가긴 했지만
케이타군, 이거 부탁 좀 해도 될까?
네네.
그러고 보니 케이타 씨는 공장에서도 항상 인기가 많았지. 그래, 케이타 씨는 나만의 단짝이 아니었던 거야. 난 케이타 씨를 어떻게 대해야 할지 몰라 거리를 두기 시작했다.
근데 미치루짱, 요즘 나한테 왜 그래? 나 뭐 잘못한 거 있어?
케이타 씨... 난 더 이상 참을 수 없어 케이타 씨에게 모든 사실을 털어놓기로 했다. 케이타 씨, 제가 바로 그때 같이 플레이했던 미치예요. 취직하고 나서 형이 일에 집중하려고 노트북을 버렸거든요. 그치만 케이티님이 저의 제일 가까운 단짝이라고 생각해왔어요.
뭐? 미치루짱이 미치였던 거야?
네, 맞아요. 그치만 케이타 씨는 바로 다른 멤버를 찾으셨다고. 전 그저 같이 게임을 하는 친구 중 한 명이었던 거죠.
미안, 정말 미안해. 그렇게까지 생각해 주었는 줄은 몰랐다고.
아니, 이제는 됐어요. 한편 병원에서는
정말 미치루 녀석 대체 무슨 짓을 저지른 거야? 그 녀석 우리들을 위해서 일만 해주면 되는데. 아내가 눈을 뜨기만을 기다리던 그때 에, 뭐, 뭐지 이건? 갑작스럽게 몸이 이상함을 느꼈고.
카나메 씨, 왜 그러세요? 카나메 씨! 선생님 불러와. 카나메 씨가 쓰러졌어. 어, 네.
우울해하던 중 병원에서 갑자기 연락이 왔다. 네, 여보세요?
미치루 씨? 카나메 씨가 쓰러졌어요.
네? 형이요?
네, 아내분은 방금 눈을 뜨셨는데 이번엔 카나메 씨가... 그러니까 지금 바로 병원으로 와주세요.
아니요, 안 갑니다.
네?
형은 저 때문에 너무 많은 일을 당했어요. 제가 가면 더 불행해질 거예요. 난 그렇게 말하고 전화를 끊었다.
그래도 가봐야 하는 거 아닐까?
아니요, 형도 제가 가는 걸 좋아하지 않을 거예요.
그럴 리 없어. 지금 바로 안 가면 후회할 거야. 무슨 일이 생기기라도 하면 더 이상 말할 기회도 없어진다고.
케이타 씨. 난 그 말을 듣고 어쩔 수 없이 병원으로 향했다. 병원에 도착하자 형은 생각보다 더 상태가 좋지 않았다.
미치루, 와줬구나. 다행이다. 얼굴 봐서.
뭐, 뭐야, 그렇게 얘기하지 마. 이제 와서 왜 그렇게 얘기하냐고. 지금까지 나한테 상처만 줘놓고.
그렇겠지. 날 미워하는 게 당연할 거다. 난 병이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다. 남은 생이 그리 길지 않다는 사실을 알게 된 것이다. 그렇구나. 나 얼마 남지 않은 거야. 그러나 그때 가장 큰 문제는 여자친구의 임신과 함께 동생 미치루도 집 밖으로 나가지 않는 문제였다. 이대로 내가 없어지면 큰일 나고 말 거야. 지금까지는 내가 어떻게든 해왔지만 지금 이대로라면 미치루 혼자서는 살아갈 수 없게 되어버려. 아내는 내가 오래 살지 못할 것을 알면서도
그래도 살아있는 동안 카나메와 함께 있고 싶어.
고마워. 그렇게 말해준 그녀. 그러니 남은 건 미치루를 어떻게든 끌어내야 했다. 이렇게 된 이상 정면 돌파다. 친구들에게 부탁해서 저 녀석을 밖으로 끌어내자.
형, 대체 왜 그래? 내가 바깥에 못 나가는 거 누구보다도 잘 알면서 너무해.
네가 언제까지고 방에만 틀어박혀서 백수로 살 수 있을 것 같아? 이제 나도 더 이상 못 참아.
형.
미안하다, 미치루. 이렇게 할 수밖에 없어. 난 내가 악역을 맡아서라도 미치루를 바깥으로 끌어내야만 했던 것이다. 왜냐하면 나에겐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이다.
진짜 그랬던 거야? 되돌아보니 난 독립해서 일도 할 수 있게 되었었다. 이 년 전의 나로서는 상상도 하지 못할 모습이 되어 있었던 것이다. 이게 다 형 덕분이야. 형, 미안해. 정말 미안해. 그 후에 난 어떻게든 형을 구할 수 있는 방법이 없는지 여러 병원을 쫓아다녔다. 선생님, 저희 형 좀, 형 좀 살려주세요. 제 유일한 한 사람 남은 가족이에요. 미안하지만 우리 병원에서는 무리라네. 아니, 다른 병원에서도 힘들 게야. 인생에서 가장 열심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여러 병원을 뛰어다닌다. 그러나 내 소원은 이루어지지 않았다. 형, 미안해. 아무것도 해줄 수 없어서 미안해. 형은 내 인생을 바꿔주었는데. 몇 주 후.
미치루군의 행동력에는 정말 놀랐어. 정말 많이 변했구나. 아, 얘도 그렇다고 하잖아.
감사합니다. 그치만 저 형에게 아무것도 갚지 못했어요. 그러니까 제가 할 수 있는 건 형, 정말 형에게는 표현할 수 없이 감사해. 그러니까 난 형수와 아기를 꼭 지킬게. 그러니까 안심해.
미치루짱 파이팅! 여러분은 집에서 한 발짝도 나가고 싶지 않은 그런 괴로운 경험을 한 적이 있나요? 채널 구독 잘 부탁해요.
매니매니피플에 놀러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해주셨나요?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꾹 눌러주고 가시는 거 잊지 말고요. 또 놀러오세요. <laughs>